오늘은 방콕의 밤을 누구보다 잘 즐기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아직 한국인들에게는 덜 알려진, 하지만 방콕을 조금이라도 깊게 즐기고 싶은 분들이라면 꼭 알아두면 좋은 방콕의 밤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장소 여섯 곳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세계를 여행하는 크리에이터 나혼자라면입니다. 방콕에서 밤을 시작하고 싶다면 저는 항상 짜오프라야 강변에서 펼쳐지는 아이콘시암 분수쇼를 추천합니다. 한국인들에게 아이콘시암은 쇼핑몰 이미지가 더 강하지만 사실 이 앞에 펼쳐지는 분수 공연은 방콕 로컬들 사이에서도 꽤 유명한 야경 스팟이에요. 음악과 조명이 물줄기와 함께 움직이는데 생각보다 스케일이 정말 큽니다. 특히 케이팝 음악이 나올 때는 현장의 분위기가 순간 확 달라져요. 방콕 한복판에서 사람들과 함께 한국 음악을 듣고 강변 야경을 바라보는 그 순간이 굉장히 묘하게 감동적으로 느껴집니다. 제가 이곳을 추천하는 이유는 단순해요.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방콕의 밤 감성을 가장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이에요. 강바람, 도시의 불빛, 그리고 음악. 이 세 가지가 만들어내는 조화가 정말 완벽합니다. 두 번째로 방콕의 밤을 조금 더 특별하게 즐기는 방법은 디너 크루즈입니다. 저는 여러 디너 크루즈를 타봤는데요. 가장 최근에 탔던 알랑카 크루즈는 가성비가 무척 좋았던 업체였어요. 사실 디너 크루즈는 한국인 여행자들에게도 이미 꽤 잘 알려진 방콕의 즐길거리 중 하나죠. 특히 십이월 연말에는 짜오프라야 강에서 불꽃 축제가 열리기 때문에 더욱 인기가 많아집니다. 다만 워낙 디너 크루즈 업체가 많다 보니 너무 붐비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조용하지도 않은 적당히 흥겨운 분위기의 크루즈를 고르는 게 중요한데요. 알랑카 크루즈는 그 균형이 참 좋았습니다. 크루즈에 탑승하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푸짐한 seafood 뷔페예요. 새우나 홍합 같은 해산물은 물론이고 태국식 요리, 디저트까지 꽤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즉석에서 만들어주는 쏨땀은 꼭 드셔보세요. 뷔페에서 쏨땀이 맛있기란 쉽지 않은데 여기서는 태국 현지에서 먹는 매콤한 맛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이 크루즈를 추천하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강 위에서 바라보는 방콕의 밤 풍경 때문이에요. 왓아룬의 황금빛 조명, 물 위에서 반짝이는 도시의 불빛, 그리고 다른 크루즈들이 오가는 모습까지. 강에서 바라보는 방콕은 정말 완전히 다른 도시처럼 느껴집니다. 배 뒤편, 선미 쪽 자리는 바람이 그대로 불어와서 분위기가 몇 배는 더 좋아져요. 방콕의 밤을 강 위에서 바라보는 경험은 다른 어떤 여행 코스와도 비교하기 어렵습니다. 로맨틱하면서도 특별한, 그리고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밤 여행 코스예요. 세 번째로 소개할 곳은 조금 특별한 루프탑 펍, 뜨럭실롬입니다. 루프탑이라고 하면 보통 화려하고 비싸고 드레스 코드가 있는 곳을 떠올리기 쉬운데요. 이곳은 그런 이미지와 완전히 반대입니다. 뜨럭실롬은 총론시역 인근 굉장히 소박한 건물 오 층 옥상에 자리 잡고 있어요. 저도 우연히 발견하게 된 장소인데요. 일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바로 눈앞으로 방콕의 비티에스 고가철도가 지나갑니다. 이곳을 추천하는 이유는 방콕의 밤이 가진 진짜 모습을 볼 수 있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관광객들로 가득 찬 화려한 루프탑이 아니라 로컬들이 하루를 마무리하며 가볍게 맥주 한잔 마시는 아주 현실적인 공간이에요. 무엇보다 바 형태로 마련된 좌석 덕분에 혼자 가서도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눈앞에는 도시의 불빛, 옆에서는 기차 소리, 위에서는 선선한 밤바람까지. 혼자 여행하는 분들에게도 정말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은 장소입니다.
아속역 근처라면 이미 너무 유명한 곳만 있을 것 같죠? 그런데 의외로 한국인들이 거의 모르는 신상 야시장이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에스더블유원 마켓입니다. 조명, 구성, 분위기까지 모두 세련돼 있고 백이십 개가 넘는 음식과 쇼핑 스톨이 모여있어요. 사실 과거 이 자리 근처에는 코로나 이전에 큰 인기를 끌었던 아트박스 야시장이 있던 곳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그 자리를 중심으로 새로운 야시장이 형성된 거예요. 아속역 코리안타운 바로 옆이기도 해서 위치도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이곳은 로컬 젊은 층들의 비중이 높아서 관광지 느낌보다는 방콕의 라이프스타일 마켓 같은 분위기가 강해요. 걸어다니다 보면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아마 선택장애가 올 수도 있습니다. 태국식 디저트, 꼬치류, 해산물, 음료, 의류와 액세서리까지 전부 다 있어요. 쩟페어라고 하면 기존의 라마나인 시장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번에 소개하는 쩟페어 댄 니라밋은 짜뚜짜 주말시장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규모가 꽤 큰 이 야시장은 방문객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현지인일 정도로 로컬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특히 이 야시장에 상징 같은 공간이 하나 있는데요. 디즈니랜드를 떠올리게 하는 중앙의 커다란 성입니다. 이 성 안에서는 태국판 귀신의 집을 체험할 수 있는데 방콕 젊은 커플들의 데이트 코스 중 하나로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이 성을 비롯해서 시장 전체가 예쁜 조명으로 꾸며져 있어서 사진 찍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야시장답게 먹거리가 정말 다양하고 로컬들이 찾는 곳답게 가성비 좋은 음식들도 많아요. 다만 이곳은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운영하지 않으니 참고하시고요. 영업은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후 다섯 시부터 자정까지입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조금 더 로컬스럽고 조금 더 조용한 캠핑 그라운드 야시장입니다. 캠핑장처럼 넓게 펼쳐진 테이블, 푸드트럭을 중심으로 한 간단한 야식 메뉴들, 팟타이, 커리, 로띠 피자 같은 음식들이 맛있기로 유명하고 가격도 부담 없어서 가볍게 한잔하기에 정말 좋아요. 프리미어리그를 사랑하는 태국인들은 이곳에 모여 커다란 빔 프로젝터로 함께 축구 경기를 즐기기도 합니다. 특히 태국인들이 사랑하는 리버풀 경기가 있는 날에는 항상 자리가 만석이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한 여섯 곳은 고즈넉하고 여유로운 방콕 현지의 밤을 즐길 수 있게 해주는 장소들입니다. 방콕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오늘 소개한 곳들 중 단 한 곳만이라도 일정에 넣어보세요. 여러분의 여행이 분명 훨씬 더 특별해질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또 다음 여행에서 만나뵐게요.